자, 신약성경 이백사십이 페이지 로마서 이 장의 말씀을 볼 차례입니다. 로마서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그리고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이렇게 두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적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이 로마서의 말씀, 바울은 크리스찬이 되기 전에 바리새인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지키는데 아주 목숨을 걸었던 사람들이죠. 그러나 그 율법을 지키는 그 모습이 정말 진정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 율법을 지킨 것이 아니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사람들에게 높임받기 위해서 그런 행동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겉으로는 번지르르 해 보였지만 속마음은 완전히 더러워져 있었던 거예요. 그것을 바울은 너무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그런 생활을 했었고 그랬던 자기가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의 그 성령님의 빛을 자기 마음에 비추어 보니까 자기가 얼마나 얼마나 가증스러운 존재인지를 깨달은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바울의 자기 고백이기도 하면서 다른 유대인들, 특별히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애쓴다고 하면서 사실은 전혀 정반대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지금 바울이 아주 신랄하게 꾸짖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영화 중에서도 친절한 금자씨라는 영화가 있죠. 거기 나온 대사가 한때 참 유행했었어요. 예. 너나 잘하세요 하는 그런 표현이죠. 예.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아, 나 이렇게 잘 살아, 당신도 이렇게 좀 잘 살아봐, 이렇게 말하는 이 태도가 정말 타당성이 있는가? 정말 우리가 그런 말을 할 자격이 있는가? 그런 말을 할 자격이 있으면서 한다면 뭐 수긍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못하다 하는 거예요. 어, 한 빵을 만드는 사람이 근처에 소를 키우는 목장에서 그 버터를 계속 사왔어요. 그 우유로 만든 버터를. 근데 조금씩 조금씩 그 버터의 크기가 줄어드는 것을 느끼게 돼요. 그래서 그걸 저, 저울에 딱 재보니까 일 파운드를 자기에게 줘야 되는데 일 파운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빵집 주인이 그 목장 주인을 고발을 했어요. 저 사람이 우리한테 이걸 계속 속이고 있다. 예, 목장 주인이 이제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 판사가 물어봤어요. 당신은 당신 그 버터의 무게를 어떻게 잽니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 우리 집에는 저울이 없습니다. 아니, 그러면 저울이 없는데 그 빵 무게를 어떻게 잽니까? 아, 그, 아, 버터의 무게를 어떻게 잽니까? 아주 간단합니다. 저는 늘 저 빵 만드는 사람에게 일 파운드의 빵을 사옵니다. 그래서 그것과 똑같이 무게를 재서 보낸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잘못한 거예요? 빵 만드는 사람이 지가 무게를 줄여가지고 빵을 팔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렇죠? 자기가 잘못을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그 화살을 다른 사람에게 돌렸던 것이죠. 그러니까 어, 우리 인간의 모습이 이렇다는 거예요. 늘 자기는 선하게 사는 것처럼 가장을 하지만 그렇지 못하다는 것이죠. 이십일 절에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지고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자, 이게 우리 잘못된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거죠. 겉만, 겉모양만 치장하려는 그런 모습. 예. 그래서 이십사 절에 아주 참 결정적인 말을 합니다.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아이고, 나 그 사람 때문에 절대로 나 교회 안 다닐 거야. 그 사람 때문에 나 절대로 하나님 안 믿을 거야. 만약 우리가 이런 인상을 불신자들에게 준다면 그때 우리가 받을 그 벌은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벌이겠죠. 어, 해외 토픽에 이런 기사를 봤는데, 저 대만에서요, 길거리에서 구걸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 놀랍게도 어, 십 년 동안 이 구걸을 열심히 해가지고 그 은행에다가 그걸 계속 저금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약 삼억 원을 십 년 동안 모았다는 거예요. 구걸을 했어요. 구걸을. 그러니까 구걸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아시겠죠? 예. 근데 이제 더 이상 그 자기가 구걸을 못 하겠대요. 어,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제자를 구한다는 거예요. 제자. 어. 왜냐하면 십 년 동안 삼억을 모았으니까. 어? 근데 조건이 있어요. 어, 일 년에 목욕을 두 번 이하로 할 수 있어야 된다. 추운 날씨에도 거리에서 잠을 잘 수 있어야 된다. 어, 몸에 상처가 나도 곪을 때까지는 약을 사용하지 않고 참을 줄 알아야 한다. 지저분한 몸으로도 생활할 수 있어야 한다. 요 네 가지 조건을 지키면 자기 제자로 받아줘서 자기처럼 그렇게 구걸을 하면서도 부자가 될 수 있게 만들어 주겠다는 거예요. 이 사람의 문제는 뭘까요? 돈을, 돈을 모은 데만 몰두한다는 것이죠. 그렇죠? 예. 이제 어느 정도의 돈이 생겼으면 얼마든지 여유 있게 살 수 있는데 아직도 계속 거지처럼 거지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 크리스찬의 삶이 이렇지 않을까? 잘못된 신앙생활이 이렇지 않을까? 예? 율법을 열심히 외웁니다. 그러나 그 율법대로 살지 않죠. 예? 이런 것이 아, 잘못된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읽은 뒷부분에 보면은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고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다. 자, 그리고 할례는 마음에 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할례는 성경에 처음 나타나는 게 창세기 십칠 장이에요. 그러니까 할례는 아주 성경의 시작과 함께 할례라는 의식이 나타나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최초의 할례를 명하시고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이제 할례를 받을 것을 명령을 하시죠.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표시라는 것을 알려주셨어요. 근데 아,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을 때 나이가 구십구 세거든요. 구십구 세. 그러니까 이 할례를 받기 전에 아브라함이 아들을 하나 낳아요. 그, 그 아들이 이스마엘이었어요. 그리고 할례를 받은 후에 또 한 명의 아들을 낳아요. 그것이 이삭이었죠. 예. 그러니까 이 할례를 받기 전과 받은 후에 아들을 하나씩 낳았는데, 이삭을 낳은 것은 분명히 아브라함이 더 이상 남자로서의 생식 능력이 없을 때, 또 사라도 여성으로서 임신할 수 없을 때, 그때 이루어진 일이 이삭이 태어난 사건이죠. 근데 그 이전에 하갈을 통해서 자녀를 낳았을 때는 아브라함이 인간적인 능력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중간에 이제 할례가 있어요. 할례가 거행되고 나서 이 이삭이 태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할례의 뜻은 단순히 몸의 어느 일부분을 베어낸다는 그런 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녀를 주시겠다 약속하셨죠. 근데 그것을 참지 못하고, 그 기간을 참지 못하고 먼저 이스마엘을 인간의 능-, 인간적인 능력으로 낳습니다. 그리고 할례를 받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삭을 낳아요. 그러니까 아, 이 할례의 뜻은 뭐냐면 하나님의 언약은 사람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져야 한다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아, 상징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남자의 생식시, 생식기의 끝부분을 아, 잘라내는 것이죠. 예, 이것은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나타내는 그런 일종의 표식이란 말이에요. 예, 육체의 가능성을 잘라내는 거예요. 육체의 자랑들을 잘라내는 거예요. 그러나 유대인들은 이렇게 할례를 받아서 자기들이 유대인이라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랑은 하지만 실제 삶의 모습은 전혀 그렇지 못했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자, 이십구 절에 보시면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어디에 하라? 마음에 하라. 할례는 육체에 하는 것이 아니고 마음에 하는 것이다. 물론 과거에는 육체에 했죠. 그것이 유대인의 표식이었어요. 그러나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의 자녀됨의 표식이 육신, 육신적인 것에 있지 않아요. 그렇죠? 유대인들은 지금도 할례를 행합니다. 그러나 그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우리는 인정하지 못해요. 왜? 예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메시아를 믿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우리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계속 할례를 행하고 자기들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주장을 하고 있지요. 그것은 잘못된 것이다. 그것이 유대인 중에 유대인인 바울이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할례는 마음에, 마음에 해야 한다.
마음의 할례를 한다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할례라는 의식의 중요한 뜻은 하나님의 약속은 사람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진다 하는 것을 나타내는 표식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 역시 내 힘으로 율법 지키고 내 힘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그렇게 살아가려 할 때는 늘 우리의 연약함이 드러나고 잘못된 것이 나타나고 또 그것을 숨기기 위해서 막 가장을 하기 때문에 전혀 그런 방법으로 살아가서는 안 되고, 오늘도 결국은 우리가 우리 힘주시는 성령님 의지하고 살아가야 한다. 너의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그 믿음이 나의 삶을 온전히 지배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우리 꿈이죠. 우리의 소망이에요. 그런 삶을 하루만 살아봐도 정말 그런 삶이 얼마나 복된 삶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잘 느끼게 되는 것이죠. 이제 이 할례의 의미를 우리 정확하게 알고 또 그것을 우리의 삶 속에 그대로 실천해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깨닫게 됩니다.